오늘은 노치트 야생 삼십팔 일차를 진행해보는 날인데요. 오늘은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엄청 큰일이 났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시작해야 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버전업을 진행을 했어요. 다리 만들기 때문에 비계가 필요해서 버전을 일 점 일사 점 사로 업데이트를 했는데 여기서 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아, 이게 아, 제가 깜빡했어요. 다리에 한눈이 팔려가지고 일 점 일사로 올라갔을 때 일 점 일사 점 사로 가기 전에 일 점 일사 점 이에서 해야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갑옷들의 엄청나게 좋은 인챈트를 한 방에 다 바를 수 있는 게 일 점 일사 점 이 때 가능했거든요. 원래 마인크래프트에는 보호 인챈트가 붙으면 화염으로부터 보호나 폭발로 보호를 같이 못 붙이는데, 지금도 못 붙이고 옛날에도 못 붙였는데 중간 버전 일 점 일사 점 이에 잠깐 붙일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걸 하는 걸 깜빡하고 그냥 일 점 일사 점 사로 올려버려가지고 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생각을 한 거는 한번 잠깐 다운그레이드 하고, 잠깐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잠깐 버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놓치고 가기 너무 아까워요. 지난번에 제가 무한이랑 수선이랑 같이 붙인 무수활처럼 그 버전에서만 얻을 수 있는 거라서 버전을 잠깐 내리고, 어, 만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일 점 일사 점 이로 다시 켰고요. 아, 이게 다운그레이드를 하면 약간의 진짜 오류가 있을 수 있거든? 근데 뭐 어쩔 수가 없다. 약간의 오류 정도는 어쩔 수 없어. 아, 맵만 안 깨지길 바랍니다. 어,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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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여기 소리, 소리 여기 버전으로 와가지고 소리 안 꺼놔가지고 비가 내리고 있었는데 아마 그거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겁니다. 오케이, 일단 돌아와. 일단 버전 바꿨고요. 한번 해보면 되겠죠. 일단 나중에 다른 곳에 가서 어디 깨졌는지 확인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우선 지금 여기가 더 중요하니까 여기서 바로 갑시다. 수선책도 다 붙여, 가, 가져왔고, 그리고 다이아몬드도 미리 많이 많이 캐놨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것도 붙여도 되는 거죠. 여기 아마 인챈트 할 때부터도 보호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폭발로부터 뽀가 되어 있는데, 원래는 그 폭발로부터 뽀만 붙고 나머지 보호 안 붙어야 되거든? 근데 여기 버전은 다른 것도 붙을 가능성이 있었을 거야. 오케이, 안 붙었고. 오케이, 운이라서. 어, 왜, 잠깐만, 삼십 레벨인데 이짜리가 붙으려 그러지? 이제 여기 버전부터 일 점 일사부터 근데 상관없긴 해요. 이런 거 붙여도 오케이. 여기 숫돌 같은 걸로 갈아버리면 돼가지고 사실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나 이 모자가 어, 이, 아, 이게 또 맞다 맞다 맞다. 미리 알아왔어야 되는데. 호흡이랑 친수성이랑 이런 거 다 붙여야 돼가지고 모자는 유독 좀 어렵습니다. 모자랑 신발은 가벼운 착지도 붙여야 되고 물갈퀴도 붙여야 되고 해가지고 신발이랑 모자는 좀 더 인챈트가 훨씬 더 많아요. 그런 것도 계산하면서 해야 됨. 레벨이 좀 더 많이 드는 방향이 내 기억에는 좀 더 인챈트가 잘 됐던 것 같거든? 레벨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오히려 나았어. 차근차근 잘 붙여볼게요. 잘 붙여서 만들어 볼게요. 다행히도 예전에 제가 이거 작업할 때는 엔더팜을 썼었거든요. 엔더팜으로 레벨업 했었는데 지금은 이 좀, 좀비 피글린 팜이 있어가지고, 피그맨 팜이 있어가지고 레벨업은 좀 더 수월하긴 합니다. 근데 아마 내 기억이 맞다면 여기 버전이 좀비 피그맨이 무한 경험치가 좀 오류가 생기는? 일일이 이렇게 한씩 때려야 되는 그런 버전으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찾아봤어. 여기 버전 맞을 텐데 하고 찾아봤는데 여기 버전이 맞는지 아닌지 안 나오더라고요. 안 나와가지고 그냥 차근차근 때리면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좀비가 생겨요 자꾸. 여기 버전에 자꾸 좀비 피글린 팜에 좀비 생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거 시간 되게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아홉 시 이십삼 분인데 얼마나 걸릴지 모릅니다. 계속 해봐야 돼요. 신발이 다 됐는데 와, 이게 진짜 중요해요. 이거 인챈트 바르는 것도 잘 발라야 되거든? 걔네 나중에 비싸져서 못 바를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어, 이 이십오 렙으로 바르는 게 나을걸? 아, 잘, 잘 모르겠다. 어... 어, 맞을걸? 잠깐만. 비쌉니다가 뜨는 순간 망합니다. 비쌉니다가 뜨는 순간 못 바르는 거예요. 아, 이 신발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 신발이 인챈트가 더 많아가지고. 신발이랑 모자 똑같나? 잘 기억은 기억이 안 나는데 제일 어려웠던 것 같거든? 일단은 이십육 레벨이었나요? 레벨업은 확실히 편하긴 하다. 레벨업은 확실히 편해가지고 그래도 좀 빨리 되고 있긴 한데 엔더팜보단 나, 나은 것 같아요 확실히. 내 기억이 맞다면 많은 레벨로 바르고, 자, 봅니다. 오케이, 아직 비쌉니다. 안 떠요. 오케이, 아직 안 떠요. 아직 안 떠요. 근데 수선도 발라야 돼. 수선도 발라야 되거든? 바르고, 아, 비쌉니다. 떴고, 아! 개망했다. 비쌉니다. 떠버렸다. 와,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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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이런 망한 거예요. 이러면 다시 해야 돼, 처음부터. 어, 신발 많이 없는데? 다이아몬드 그렇게 많이 여유롭게 안 구해왔는데 오늘 안에 못할라나?
아, 수선을 잘못 발랐나? 나중에 바를 걸 그랬나? 이게 책으로 바르지 않는 이유는 책으로 바를 때마다 레벨 바르는 게 올라가서, 지난번에 옛날에 제가 해봤었는데 책으로 발라면 더 안 돼요. 이런 다이아몬드 이런 유로 합치는 게 더 낫거든? 아, 비쌉니다 뜨면 끝이야. 답이 없다. 그나마 상의 이제 만들었다. 자, 상의 발라볼게요. 어, 상의는 만들기가 쉬워. 인챈트가 많이 없어가지고 되게 쉽습니다. 이게 아예 한 방에 좀 많이 붙여놓고 거기다 플러스하면 쉬웠나? 여기다가 이렇게 플러스하면 어, 이게 더 편한가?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 수선 발라두면, 자, 발려? 이거 안 되면 애매한데? 어, 발리는구나. 아, 이, 오히려 이게 나은가? 한 방에 한쪽에 몰아놓은 게 나은가? 아닌데? 내 기억에 맞으면 두 개 양쪽에가 비슷비슷하게 하고 맞추는 게 더 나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아, 비쌉니다 할 거야. 그치? 아, 근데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래서 신발을 제가 이렇게 양쪽에 좀 나눠서 만들었던 거거든요? 어... 기억에 잘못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여러분, 지금 이제 상의 하나 만들었는데, 물론 신발이 실패해서 그런 것도 있겠, 있겠지만, 이거 여기 튀어나오나 보다. 여기 하나 막아줘야겠다 빨리. 신발이 실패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상의 만드는데 삼십 분 걸렸어요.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걸려가지고 이거는 만드는 법 대충 보여드렸고, 원래 기존에 만든 적도 있으니까 제가 따로 만들어 올게요. 버전업 오늘 일 점 일사 점 사로는 못 들어가겠다. 못 들어가겠네. 다음 일 차에 돌아가도록 하고 옷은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오늘 다른 거 진행도 하고 싶은데 진행을 못할 것 같아서 진행하고 나서 따로 다시 하, 해올게요. 와, 오늘 안에 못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정말 더 오래 걸린다. 예전에 했던 기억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그때 뭔가 내 느낌에 두 시간인가 세 시간인가 걸렸던 것 같아요. 엄청 오래 걸렸던 것 같아. 근데 내 그냥 기억 조작이겠지 뭐 그렇게 오래 걸려 했는데 아니에요. 기억 조작이 아니었어요. 아, 근데 그리고 또 다이아몬드가 없어요. 다이아몬드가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여러가지 이유로 다음에 그냥 해오겠습니다. 빠르게 해오자. 생방송에서 만들어서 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런 거 만드는 거 트위치 생방송에서 진행하고 있어서 제 거 팔로우 해주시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거는 포기하고 다음 회차에 제가 해오도록 하고, 오늘 또 진행할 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다리 건축을 하고 있었고 다리 쪽 기둥, 기둥 만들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기둥 쪽 전부 다 만들었습니다. 기둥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개, 네 개씩 만들었어요. 네 개, 네 개씩 만들었는데 조금 특이하게 여기 가운데는 좀 비워놨죠. 좀 촘촘하게 안 하고. 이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다리를 만들 때 제가 다리를 어떻게 만들지 몰라서 추천을 받았었었는데 그때 광안대교가 마음에 들어서 광안대교처럼 짓겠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그 광안대교랑 똑같이 만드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요소가 이런 식으로 좀 중앙이 비어져 있고 여기 쪽에 조금 특이하게 기둥이 세워진 특징이 있어가지고 그걸 따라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이쪽에 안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둥 만들어 볼 건데 어, 좀 기대되네요. 지금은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느낌도 물론 나쁘지 않을 텐데 올라가면 더 어떤 느낌일지, 광안대교를 검색해보지 않으셨다면 아니면 모르신다면 제가 지금 만들어 봐야 엄청난 느낌이 좀 오겠죠? 어, 근데 이래도 되나? 나 잠깐만, 나 차도를 침범하는데? 근데 나 계속 이럴 텐데 그러면? 오... 오... 아니야, 괜찮을 것 같아. 뭐 차도 잠깐 여기 일 차선, 그러니까 차선 하나 정도? 차선 하나 정도 잠깐 방해되는 거니까 뭐 이런 경우 있죠? 있자, 있어요. 있으니까 괜찮을 겁니다. 그리고 마크, 마크의 한계라고 느껴야지 뭐. 어, 조, 조금 찝찝하긴 한데 괜-, 괜찮을 거예요. 만들고 이쁘면 장땡이지 뭐. 그쵸? 노치트로 건축하면 진짜 항상 어려운 게 그거예요. 진짜 나름 치밀하게 계산하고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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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 근데 하다가 뭔가 조금 조금씩 추가하다 보면 어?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와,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야겠다 하는 경우가 생기거든? 근데 이제 다리는 안 돼. 다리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어. 이걸 위해서 사실 다리를 먼저 만드는 거죠. 길을. 돌아올 수 없는 강입니다. 일단 높이는 이 정도가 마음에 드는 것 같고, 아, 근데 확실히, 오, 아, 또 왔네. 아이씨. 편하긴 편해요. 진짜 비계 덕분에 건축하기 편하고 일 점 일사 특징으로 떠돌이 상인 지금 사실 지금 한 세 번째 오고 있습니다. 좀 많이 오는 것 같아. 일 점 일사 때가 훨씬 더 확률이 높은가? 내가 고버전에 왔을 때는 은근 잘 안 왔었거든? 근데 잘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건축 잘하고 있고요. 가자. 여기부터는 그냥 일자로 이을까? 근데 비계 있으니까 나름 편하게 작업은 돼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약간의 버그거든? 빨리 붙이면 옆에 붙는 버그가 있어서 그냥 내가 이렇게 설치해도 되고, 비계는 부시기도 편해서 아주 편합니다. 확실히 일 점 일사로 올리고 나서의 장점은 있어요. 어, 근데 칸수 계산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면 내가 생각하는 시기야. 내가 생각하는 시기에 광안대교를 표현한 거거든요. 원래 반대쪽에 똑같은 기둥이 하나 있어야 되긴 합니다. 지금 한번 느낌 보려고. 보자. 아, 좀 더 커야 되나?
어, 어 이게 되게 그 광안대교는 간격이 좁거든요, 얘네가. 근데 어, 조금 많이 실망스럽네. 잠깐만. 유형을 봤을 때 두 개면 또 괜찮을라나? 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여기 이렇게 좀 나눠놓은 것도 그냥 붙여버리는 게 나을 것 같고. 근데 밤이니까 좀 자고. 아, 야생에서 건축하려면 이게 제일 아쉬워요. 한, 꾸준히 보고 싶은데 자꾸 자고 일어나고 자고 일어나고 해야 돼. 반대편이 있다고 생각을 하자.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음, 느린낙하 포션. 아, 근데 멀리서 보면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멀리서 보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타고 올라가는 거랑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 거랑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철창 생, 그 쇠사슬 생기면 할 거라서 완공을 지어봐야 알 것 같은데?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해. 한쪽만 지었을 때긴 한데. 어, 하나 더 지어볼게요. 오케이, 지어보자. 아, 이게 지금 고민하고 있던 이유는 별로면 부셔야 되니까. <laughs> 부셔야 되니까 고민 좀 했는데, 아니야, 일단 지어보, 지어볼게요. 자, 다 지었거든요. 반대편까지 한번 볼게요. 보자. 오, 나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옆에 아직 안 생겨서 그런데, 음, 아, 조금 아쉬운가? 아, 뭔가 이 기둥의 간격이 오히려 좁았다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 이미 내가 육 차선으로 만들어 버렸고 이걸 사 차선으로 줄이지 않는 이상 그 느낌은 못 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걸로 만족하자. 뭐 약간의 바꿀 수 있으면 바꾸는 건데, 아, 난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이제 보통 이런 기둥을 보려면 정면보단 옆에서 보게 되는 경우가 좀 더 이쁠 텐데, 오우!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 최근에 건축을 자꾸 다 미리 해와가지고 녹화본에서 같이 뚝딱뚝딱 짓는 느낌 보고 싶었는데 약간 고민이 좀 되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이게 여기 이렇게만 보니까 좀 애매한데 이런 식으로 뭐가 하나 생길 거예요. 생겨가지고 더 이뻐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동차도 좀 짓고 그래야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다리는 아마 이제 아래쪽에 울타리 아니면 비계로 조금 더 디테일을 추가하고 여기 이 곡선 놓고 하는 게 좀 남긴 했는데, 이거는 나중에, 조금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참 나중에 한 일 점 일육까지 버전을 판매할게요. 나머지 건축 쪽은 아마 도로 위주로 먼저 한 다음에 이제 건물 올리도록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족 만족 만족. 오늘 원래 저의 목표가 또 다른 거는 이제 제가 일 점 일사에 온 만큼 일 점 일오 그리고 일 점 일육, 일 점 일칠로 올라가기 전에 한번 발전 과제를 전부 다 깨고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아마 내가 기억이 맞다면 발전 과제 다 또 못 깨요. 이거는 내 문제가 아니야. 내 문제가 아니고 내 기억이 맞다면 여기가 이 버전에서 집사 그 자체를 다 못 깰걸? 일 점 일육까지 올라가야지 아마 고양이 종류가 다 나올 거예요. 오류가 있어서 고양이가 한 마리가 안 나와, 내 기억이 맞다면. 그래서 어차피 못 깨가지고 어, 또 그냥 버전업 해버리고 나중에 깰 수 있을 때 한 방에 깨고 싶은데, 그래도 원래는 오늘 또 깨려고 했던 게 여기 숨겨진 인챈트 그 발전과제 중에 명사수라고 하는 다섯 마리 동시에 맞추기 있거든? 다른 종류로? 그거 깨려고 했는데 레벨업이 다 안 돼가지고 갑옷을 다 못 만들어서 그것도 다음에, 다음에 좀 맞춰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석궁을 미리 만들거나 아니면 같이 만들게요. 같이 만들도록 하고, 오늘의 마무리는 제가 일 점 일사로 넘어오고 나서부터 이제 엄청나게 자주 쓰는 기능인 에프 삼 티, 에프 삼 티라고 하는 기능으로 이 resource pack 불러오기를 이용하면 마우스 키를 어 계속 사용하는 것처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광, 자동 광질도 하고 있고, 이제 오늘부터 자동 낚시도 이제 켜놓을 거라고 미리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게 진짜 좋은 기능이에요. 엄청나게 좋은 기능인 게, 일단 우선 각을 한번 맞춰주고, 이 자동 낚시 만드는 법은 다른 영상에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해주세요. 이게 어차피 나중에 막혀가지고, 오케이, 좋지가 않아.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손을 아예 움직이지 않아도 낚시가 되는 건데, 이거 나, 내가 보기에 낚싯대 좀 잘못 던져졌거든? 잠깐만. 이거 각 맞추는 게 좀 어려워. 맞추고 돌려야 돼서 낚싯대 이상하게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자, 이렇게 각을 맞추고 이런 식으로 해두고 저는 손을 안 건들면 됩니다. 지금 낚싯대도 인챈트 사실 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안 했다. 에프 삼 피를 해야 돼. 에프 삼 피. 이거는 에프 삼 피도 같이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사실 에프 삼 피는 안 해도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자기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리는데, 이런 식으로 양손이 놓으면 저는 어디 가도 되잖아요. 근데 컴퓨터는 켜놔야 되잖아. 근데 에프 삼 피로 화면창을 저렇게 해놓으면 다른 걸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마크가 되고 있는데 돌아가는 거 보이죠? 돌아가고 있는데 저는 같은 컴퓨터에서 다른 게임을 즐기거나 다른 걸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어, 낚였나? 자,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죠?
지금 각이 잘 잡혀 있어서 제가 메이플을 분명히 하고 있는데 낚시가 낚이면 낚일 겁니다. 지금 제가 낚싯대 인챈트를 안 해놔서 인챈트 수선이랑 그리고 약간 미끼 같은 거 걸어놓으면 그 낚시로 생기는 인챈트로 낚싯대 수리가 되고, 그리고 좀 더 빨리 낚이게도 가능해가지고 자동 낚시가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이것도 높은 버전에서 자동 낚시가 아까 말했지만 막혀가지고 낮은 버전에서 미리 좀 하고 가야 돼요. 여기 가장 좋은 게 이 낚시 자동으로 하면 앵무조개를 얻을 수 있어가지고 앵무조개 얻는데 가장 유용하게 쓰입니다. 방금 전에 한 마리 낚인 거 같죠? 제가 이거 미리 만들어두면서 테스트 했었었는데 확실히 됐거든요. 확실히 돼서 이렇게 낚이고 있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낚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자동 같은 경우는 낚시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쓸 수 있어요. 아까 제가 말했던 게 마우스가 고정된다고 했잖아요. 마우스가 계속 눌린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키를 좀 바꿔준 다음에 지금은 오른쪽 클릭이 앞으로 가기고요. 그리고 이게 캐는 거, 좌클릭 캐는 거라서 이거를 제가 이런 식으로 각을 잘 잡아놓고, 좀 각 잡는 게 중요하겠는데 잡아놓고 아까처럼 에프 삼 티를 누른 다음에 다시 메이플을 키고 하면, 자, 자동 광질까지도 가능합니다. 지금 메이플 하고 있는데 광질 되는 거 보이죠? 자동 광질도까지도 가능한 게 이 기능이에요. 그래서 정말 여러가지 어떻게 꼼수를 쓰냐에 따라서 다 가능합니다. 사실 이번에 다이아몬드 이렇게 캤어요. 이번에 다이아몬드 이렇게 캤었는데 어, 이런 식으로 자주 이용해 먹을 거라 한번 일 점 일사부터 가능한 기능이라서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설명한 적 있나? 설명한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세하게 이야기했던 거는 예전 하드코어 야생 때 이야기를 했고, 캐는 거 말고도 블럭 설치 등등 정말 정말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일 점 일육이었나 일 점 일오에 가면 그 시프트랑 달리기를 toggle이라고 해서 한 번만 눌러도 계속 지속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까지 이용하면 막 빠지는 것도 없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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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조금 덜 하는 거예요. 조금 덜 하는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메이플 그만하고 지금 자동으로 캔 게 벌써 이만큼 캤어요. 이만큼. 자, 아무튼 이렇게 제가 자동도 잘 애용하고 다 할 거고, 공장 같은 경우도 바꿀 것들 바꾸고, 아, 또 이것도 얘기하는구나. 원래는 여기서 잠수 태워놓고 철이랑 몬스타워 같은 걸 전부 다 얻었, 얻었었는데 주민이 바뀌면서 철골렘 생성 조건이 바뀌었거든요. 그것도 이제 나중에 제가 이 공장 여건 남겨놓고 아예 조금 더 다른 형태를 여기, 여기다가 만들고 할게요. 이 공장조는 저번에도 계속 얘기하지만 제가 그냥 켜놓기만 해도 여러가지가 작동이 되도록 하는 공장존이기 때문에 아까 낚시를 여기다 만든 이유도 그겁니다. 낚시를 하면 철이 자동으로 생성될 거고, 농사 아직 안 만들었는데 농사도 자동으로 될 거고, 몬스터도 그 전리품도 마-, 자동으로 구해질 거고, 막 그럴 수 있도록 모든 걸 완벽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일사의 에프 삼 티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진짜 이제 끝났어. 정말 이제 행복한 일만 남았어. 아이템 막 구할 일만 남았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아무튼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나름 지금 정말 플레이 타임이 한 백팔십 시간 정도 될 텐데 정말 열심히 열심히 플레이하고 있는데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뭔가 하드코어 야생 때 정말 많이 했어가지고 하드코어 야생을 따라가려면 아직 멀은 것 같아. 그래도 최대한 빨리 달리고 있고 건축도 소홀히 하고 있지 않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